찬송가 부르시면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이백육십 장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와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레위기 삼 장 마지막 절 부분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일 절부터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일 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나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일 개월 이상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이만 이천칠백삼십삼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대신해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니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이백칠십삼 명이 더 많은즉 속전으로 한 사람에게 다섯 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 외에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천삼백육십오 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과 같았느니라. 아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레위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어, 족속 중 처음 태어난 자들을 대신해서 레위인을, 레위인을 여호와의 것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즉 이스라엘의 모든 처음 태어난 자는 자를 대신해서 레위인은 다 하나님의 것이다, 여호와의 것이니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그렇게 하시면서 이 레위인들의 어, 총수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총수를 어, 서로 이렇게 계산을 하니까 거기에 차이가 나더라는 겁니다. 그 차이 나는 그 숫자만큼을 하나님께서는 속전으로 대신 내게 하셨습니다. 이 속전에 대한 규례는 우리 출애굽기 삼십 장에 분향단을 설명하시면서 분향단 다음에 하나님께 드리는 것으로 성전의 성소의 속전을 드리게 되어 있는데 출애굽기 십 장, 삼십 장에서는 그 속전을 생명의 속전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그 속전에 대해서 삼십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의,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라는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 생명의 속전이란 것은 바로 그들의, 그들에게 속전이란 것은 바로 그들의 생명을 대신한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속전이란 말이 어, 돈으로 그 죄를 속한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코페르라는 단어를 쓰는데 어, 덮다 또는 매수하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속전, 속전을 통해서 그들의 생명을 대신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속전에 대한 규례를 어, 삼십 장 십오 절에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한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분명히 너희의 생명을 대속할 때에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심을 바로 가르쳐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숨쉬고 살아가며 잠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그 모든 생명의 유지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또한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 사람들에게 자유의 의지를 허락하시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원하셨지만 처음 사람 아담은 하나님의 불순종을 택함으로써 우리 사람의 모든 사람들의 그 죄라는 것을 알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죄의, 죄의 값을 그 사망으로 이렇게 규정하시면서 그 죄를 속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제사를, 속죄제를 드리게 하시고, 어, 성경의 모든 역사들을 보면은 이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값을 치르게 하셨습니다. 어, 이걸 잘 보여주는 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는 이 출애굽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 만들어 가시는가를 잘 보여주는 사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노예의 땅, 종의 땅, 그 자유가 없는 그 땅 애굽에서 구원해 내어서 지금 이 광야 생활 동안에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그들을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이렇게 훈련하고 있는 그 과정에 이 속전이란 제도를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이 속전이란 제도를 통해서 너희들의 죄값을, 너희들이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값을 치르게 하심으로 그 구원의 하나님의 그 은혜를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신해서 레위인들을 내 것으로 대신하게 하시고, 또 거기에 부족한 숫자에 대해서는 속전이라는 것을 규례를 두어서 그 부족한 부분을 대신할 수 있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어, 은혜를 우리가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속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레위인들에게, 레위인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으로 너희들이 지금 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이거 다 하나님의 은혜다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셨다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태복음에 가시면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칠 절에 예수님께서도 이 성전세라고 어, 바뀐 이 생명의 속전에 대해서 어, 말씀하시는 부분이 나옵니다. 물론 그때에는 이 속전의 제도가 많이 변천이 되고 타락이 되어서 물론 이 속전의 목적이 성소를 운영하기 위해서 사용되었지만은 결국은 이 속전이 예수님 때 와서는 어, 무슨 세금처럼, 성전의 세금처럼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이 성전에서 세금을 걷는 사람들이 가버나움에 들어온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에게 너와 내 선생은 왜 성전의 세를 내지 않냐 라고 따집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성전의 세를 내도록 하자 하시면서 아주 신기한 말씀을 하십니다. 베드로에게 그러나 우리가 그들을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예. 아, 참 신기하죠. 저는 이 말씀을 어, 읽으면서 아, 예수님께서도 비록 어, 변천되고 타락된 어, 속전의 규례지만은 예수님께서도 이 속전의 세, 어, 규례를 지키고 계시구나 하는 것을 읽을 수 있는 부분이었고, 또 한 가지 이 베드로가 가서 낚시해서 오르는 물고기에서 그 한 세겔을 얻었다는 이 기적 같은 역사를 보면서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전에 오늘 이 레위인을 대신해서 내는 이 성전의 세겔, 어, 생명의 속전, 이 속전에 대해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어, 우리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그 것이고, 그러므로 우리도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우리의 생명, 우리의 하는 일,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의 속전으로 그의 몸을 주셨다는 사실을 갈라디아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그 옛날처럼 뭐 교회 나와서 교회에 이렇게 어, 헌금하는 이게 결코 우리의 어, 속전으로 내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해서 다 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교회에서 드리는 헌금은 우리의 감사의 표현이고 기쁨의 표현이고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그 물질이 어, 교회를 위해서 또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사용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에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생명을 대신해서 속전으로 바치셨다는 이 은혜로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의 삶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깨닫고 감사하시는 그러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속전에 대한 말씀을 읽게 하시고 우리의 생명, 우리의 모든 것이 다 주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오늘의 하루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의 주어진 이 하루의 삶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